취학 전 아동은
시력 검사에서 눈이 이상이 없는지를 꼭 챙겨야 돼요.
어디서요?
바로 여기에!
아니요, 이름이요.
<laughs> 강남 푸른안과!
<laughs>
<laughs>
파란이들 안녕.
안녕. 예, 눈알 박사 박박사 박형주예요. 네, 오랜만에 뵙네요. 네, 반갑습니다. 사랑해요. 음, 음,
네, 오늘은 원장님, 그러면 저희가 나이대별로 눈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실까요?
음. 나이대별로 눈을 <laughs> 관리한다고?
네네네.
야, 진짜 너무 스트레스겠다, <laughs> 진짜.
<laughs>
나이대별로 가장 문제가 되거나 가장 호발되는 그런 질환을 위주로 이야기를 할게요.
네.
영 세부터 열 세까지는 열 살, 그러니까 초등학교 저학년이라든지 아니면 초등학생도 포함될 수 있죠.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약시랑 아니면은 그 사시가 있죠.
음.
눈이 막 돌아가다든지 그런 것들이 제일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네. 음.
제일 처음에 태어났을 때 다 완성이 된 게 아니라 만 일곱 살 정도 돼야지 신경이 거의 한 어른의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완성이 돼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이런 약시, 눈이 이상이 없는데도 시력이 안 나오는 거나 아니면은 그 사시, 눈이 돌아가서 초점을 못 잡아주거나 아니면 눈이 짝눈이 심해서 우리가 이제 한쪽 눈이 자꾸 한쪽 눈만 쓰게 돼서 한쪽 눈이 발달이 안 되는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시력 발달이 그 기간을 이제 벗어나 버리면은 시력이 발달이 안 돼요. 그게 제일 문제인 거죠. 왜냐면은 아직까지 현대의학으로서는 어 우리가 신경을 다시 뭐 발달시킨 기술은 없어요. 예를 들면은 뭐 녹내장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왜 되게 무섭냐라면은 신경이 한번 죽어버리면 그 신경을 다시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거든요. 똑같아요. 그래서 일단 신경이 발달이 안 되게 되면은 그 신경 발달을 다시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초등학교 입학 전에 꼭 시력 검사를 받아보는 게, 네, 굉장히, 네.
꼭 시력 검사해야 돼요. 네, 꼭 시력 검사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 시력 검사하면서 대부분은 이상이 없이 그냥 이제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서 뭐 유전적인 요인도 있고 환경적인 요인도 있고 그런 것 때문에 근시, 난시, 원시 같은 불-, 굴절 이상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크게 안구 안에 이상이 없이 그렇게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근시나 난시나 원시 중에 그런 질환을 아예 일으키는 질환들이 있어요. 어, 그거를 찾아내야 돼요.
음.
네.
네. 여러분, 초등학교 입학 전에 꼭 안과에 오셔서 조절마비제를 넣고 정확한 시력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너무 중요해요.
네.
이거는. 네.
오시면은 저희가 잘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꼭 기억하세요.
네. 그러면 청소년기 있잖아요.
네. 청소년기요.
네네.
청소년기는 제일 많이 오는 것은 알러지예요. 어, 요새는 저기 공부를 많이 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그 뭐죠, 건조증도 굉장히 좀 많아요.
아.
네, 핸드폰도 또 많이 보고 그러는데 일단은 뭐 알러지라든지 건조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눈을 망가뜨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먼저 이제 알러지부터 먼저 설명을 하자면은, 우리 몸에 있는 면역계가 외부 물질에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용납을 해줘야지 우리가 그걸 이제 별 탈 없이 지낼 수가 있거든요. 꽃가루라든지 아니면은 뭐 먼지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이제 받아들여야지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을 영위해 갈 수가 있는데, 너무 과도하게 반응을 하는 게 바로 알러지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안과지만 알러지 결막염으로 많이들 오고 계신데, 사실 알러지는 결막으로 오신 분들은 알러지는 눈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눈에만 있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알러지 체질인 거예요. 예. 잘 보면 눈이 가려운 분들은 비염도 있고 또 천식도 있을 수 있고 두드러기도 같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되게 다행인 거는 이 체질 자체는 면역계가 좋아져요, 점점. 그래서 그러면서 대부분은 열에 아홉 명은 알러지가 없어져요. 예.
음, 희소식이네요, 여러분.
음, 근데 이제 아쉬운 게 이제 열에 한 명 정도, 한두 분 정도는 그 알러지가 이제 그대로 가는 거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증상에 맞게 여러 가지 이제 치료를 좀 해야 되겠죠.
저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알러지가 있을 때 눈을 절대 비비면 안 돼요. 왜냐하면 눈을 비비면서 우리 눈 안쪽에 각막이라고 해서 투명한 쪽, 그쪽이 상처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것 때문에 각막이 혼탁이 온다든지, 혼탁이 오는 병이 생기면서 그 병과 연관되는 무슨 망막박리라든지 실명에 이르게 하는 병들도 연관되는 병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알러지일 때는 절대 눈을 비비시면 안 돼요. 우리가 이제 알러지가 있으면은 우리가 냉요법을 많이 하잖아요. 차가운 거 하면은 동상 걸려요. 예, 여러분. 그래서 적당히 차가운 거를, 아니면은 아주 차가운 거 같은 경우는 천으로만 싸서 이렇게 직접 대지 말고 이렇게 대고 있으면은 그런 것도 눈을 좀 편하게 할 수 있고요. 많이 가려우면은 또 이제 눈물약을 넣어서 그것을 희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이렇게 두꺼운 안경이 쓰기 싫어서, 또는 안경을 쓰는 게 너무 싫어서, 또는 운동을 너무 좋아해서 콘택트 렌즈를 착용하는 청소년 분들이 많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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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콘택트 렌즈.
네네네.
네, 예.
그런 경우에는 특히나 눈이 더 건조하고 마르게 되시지 않을까요?
그렇죠. 사실 저 같은 경우에서는 질환을 보지 말고 그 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마음에서는 아, 나는 안경을 벗고 싶다.
네.
아, 나는 더 예쁘게 보이고 싶다. 그런 욕구가 있어요.
드림렌즈. 드림렌즈.
드림렌즈 같은 경우에는 근시를 억제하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잘 때 대부분 안구가 많이 길어지기 때문에 렌즈를 끼고 있으면은 그런 것들을 좀 억제시키면은 근시 발-, 진행을 좀 억제된다고 할 수가 있어요.
뭐 눈이 나중에 고도근시가 될 수 있는 눈도 중등도에서 멈출 수 있나요?
그렇죠. 네.
중등도 근시로 멈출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게 목적이라고요, 여러분. 저 같은 경우에는 협조가 된다면은 드림렌즈는 빨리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네. 어, 맞습니다. 몇 살 정도요?
대신 제일 중요한 거예요.
네.
눈에 뭐를 올려놓는다든지 눈에 뭐를 부착시킨다는 거는 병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어,
누가 관리해 줘야 되냐? 부모님이 해줘야 돼요. 부모님.
맞습니다.
네.
원장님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눈 건강을 위해서 유아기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다?
야. 유아기 때는 일단은 눈안이 이상이 없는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 음, 음.
그리고 취학 전 아동은
시력 검사에서 눈이 이상이 없는지를 꼭 챙겨야 돼요.
어디서요?
바로 여기에!
아니요, 이름이요.
<laughs> 강남 푸른안과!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청소년기 분들 눈 건강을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다?
음. 알러지가 있으면은 알러지 치료를 잘 받아라.
근시, 난시 억제를 위해서는
드림렌즈죠. 음, 드림렌즈가 대세야.
취학 전 아동들은 먼저 오셔서 검사를 받아보시고 근시나 난시, 이제 원시 이 유무를 체크하신 후에 그런 경우에는 원장님께서 드림렌즈를 권유해 주실 거예요.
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안녕.
퍼런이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이 말 안 했는데. 그리고 청소년들 그 안구건조증이 있다.
꼰대 같으세요.
아, 그런가? <laughs>
<laughs>